안녕하세요, 이성입니다. 이번에 가지고 온 resource pack은 라운드 몹이라는 둥근 몬스터라는 resource pack을 갖고 왔는데요. 진짜 <laughs> 뭔가 신박하고 뭔가 짝퉁 게임을 본 듯한 느낌이 들어갖고 한번 갖고 와봤어요. 자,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일단 spawn 알에서 몬스터들을 다 꺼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다 꺼냈고요. 좀비, husk, skeleton, wither skeleton, creeper, 닭, enderman, 벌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. 자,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? 일단 주변이 어두워야 되니까 좀 어두운 곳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못 올라가게 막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둥그렇지 않죠? <laughs> 나도 둥그레지면 조금 그러니까 <laughs> 한번 확인해주고요. 조금 어두운 상태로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다 맞고. 자, 여기서 뭔가 <laughs> 매우 좁은데 한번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비부터, 아, 평화로움이지. 좀비부터. <laughs> 뭔가 짝퉁 게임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? <laughs> 뭔가 짝퉁, 야, 아이, 뭐야 이거. 다리도 좀 통통해지긴 했는데, 네, 뭔가 <laughs> 진짜 짝퉁, <laughs> 이거 짝퉁 게임 아니에요 이거? <laughs> 짝퉁 게임 같은데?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뭐 팔에 무슨 옷 같은 게, 손가락인가? 뭐 옷 같은 게 있네요. 뭐지 이건? 뭐 오류인가? <laughs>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husk. Husk도 좀비랑 마찬가지로 되어 있고요. 아무래도 사람형이다 보니까 둘이 똑같은 것 같아요. 스켈레톤은 이런 식으로. <laughs> 야, 너 웃고 있니? 날 보고 있네. <laughs> 야, 무섭다. <laughs> 이거 진짜 뭔가 짝퉁티가 엄청 나왔고, 뭔가 짝퉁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다. 뭔가 <laughs> 그러한 기분이 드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wither skeleton 한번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Wither skeleton도 <laughs> 배가 튀어나온 것 같은데 그냥 뼈가 굴곡져 있네요. 네, <laughs> 이런 식으로. 심지어 이 얇은 다리도 약간 끝에가 <laughs> 동그랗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creeper. <laughs> 이거 누가 보면 짝퉁 게임인 줄 알겠다. 마크 짝퉁 막 이러면서 레전드네요. <laughs> 자, 닭도 한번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닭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약간 통통한 닭? 통통한 닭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엔더맨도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엔더맨은 뿔이 달려졌고요. 네, 뿔이 생겨났네요. 뿔 맞나? 아무튼 이런 식으로 블록을 바로 훔쳐버리네. 어이, 조용해봐. <laughs> 조용해봐. 야, 조용히. 내가 말하고 있잖아. <laughs> 내가 말하고 있잖아, 조용히. 자, 그 다음 벌을 소환해. <laughs> 야, 벌 봐. 벌 귀엽다. 벌 통통한 게 더 귀여워졌는데? 벌 봐요, 벌. <laughs> 벌 개 귀엽다. 자, 이상 어떠셨나 이번 resource pack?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귀여운 것 같고 뭔가 짝퉁 게임 같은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. 이러한 느낌의 짝퉁 게임 같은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런 분들한텐 적극적으로 추천할 만한 그런 resource pack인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벌이 너무 귀엽네. 벌이 너무 귀엽습니다. <laughs> 이상 이서였고요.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자동완성 어플 많이 많이 깔아주세요. 그럼 안녕하세요.